안녕하세요, 지제이입니다. 이번 화에는 엔진과 발전기 쪽 리모델링과 전투용 메카를 배양해 보겠습니다. 일단 함선 한 대 박살내고 시작해. 대형 배터리도 두 개나 얻었으니 수확이 좋네요.
Nice.
일단은 엔진부터 옮겨야 되니까 주변에 물건 떼어주고 위치 생각해서 다시 끼워주겠습니다. 그리고 그 위에 원자로를 만들어 주겠습니다. 이것도 바로 옮기면 좋을 텐데 주변에 붙어있는 게 너무 많네요. 오른쪽도 동일하게 만들어주면 엔진 출력 두 배, 발전량도 두 배입니다.
음, 맛있다.
이 사이에 대형 배터리까지. 위쪽 방도 조금 정리해서 배양기 넣어주겠습니다. 일단 두 개만 돌리다 필요하면 추가하는 걸로. 저의 주력은 유탄을 쏠 수 있는 그레나디어에 호위로 아르케부시어를 넣는 편입니다. 이것만 치우고 갈 테니 기다려. 이렇게 참을성이 없어서야 원. 참지 못한 결과가 이 상황인 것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는지 모르겠다. 이상하네. 함교가 터지고 함선이 반갈죽이 됐는데 전투 승리 알람이 안 뜨네.
Two thousand years later.
확인 결과 버그였기에 전투에서 이탈하는 중입니다.
장난이 너무 심한 거 아니오?
저런 건 또 처음 보네.
어이가 없네.
어느새 메카들의 배양이 끝났군요.
You want a piece of me, boy? You want a piece of me, boy? Piece of me, boy?
이걸로 그레나디어는 다섯 대가 됐고 무기는 저격유탄 발사기로 통일하겠습니다. 여기에 피해 감소 효과가 있는 강화 프레임까지. 초반에 사놨던 티알 부품을 쓸 때가 됐습니다. 오퍼레이터 뚝배기 만들어서 대역폭 늘려준 뒤 근접 메카도 하나 정도 추가해줄 생각입니다. 그리고 근접은 시즈브레이커로 하면 되겠네요. 참고로 헬멧 착용 시의 대역폭은 무려 이십오.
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.
제발 이러지 마라 나오네. 오, 일단 돌아왔는데 또 그 버그냐?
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?
진짜 또 버그였기에 멀어지는 중. 한창 양산할 시기인데 또 벽돌이 없어서 기계가 놀고 있네.
이게 무슨 소리야?
내려보내기 전에 화물칸 승객석을 추가해서 보내겠습니다. 다시 자원이 생겼으니 배양을 계속하겠습니다.
작동 시작.
이렇게 된 거 배양기까지 추가. 메카 함선이 흘러 들어왔군요. 크기는 좀 작지만 먹을 만한 건 제법 보이네요. 이제 막자리 잡고 먹으려고 했는데 방해를 하다니.
걸리면 피 보는 거 안 배웠냐?
증축 레일건이 두 개나 있으니까 열이 팔만은 그냥 차버리네. 새로운 동료가 늘어나겠군.
Hey, that's pretty good.
뭐, 뭐였지?
레이저도 당황스러운데 그 옆에서 저까지 나타나네. 하지만 이쪽에는 방어막이 있지. 한 포에도 버티는데 대인 병기에 뚫리겠냐고 크크크. 뭐 가끔 이런 놈들이 들어오긴 하지만
자, 지나갑니다.
세 번째 동료 소환. 너는 무슨 이름이 좋니?
누구인가?
그래, 지금부터 너의 이름은 페레즈다.
오케이, thank you.
작업은 만들 게 많으니까 제작 위주로 키우겠습니다. 새로운 에이아이 동료에 샤프트 워커도 배양 중인 것까지 여섯 대에다가 소대 규모의 전투 메카까지. 이 정도면 다음 화엔 행성 에너지 추출을 시작할 수 있겠군요.